네, 영상 같이 보시기 전에 오전 당일 특징주의 세세한 분석과 또 매매 관점과 타점, 그리고 추천드리는 매수 매도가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, 또 장전 브리핑과 급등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급등을 예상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또 주요 뉴스들과 매매 관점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, 또 돌파매매, 눌림매매, 스캘핑과 또 시초가와 종가 베팅, 또 스윙매매와 중장기 투자까지 저희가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기법 추천, 또 종목 추천, 급등을 포착하는 무료 검색기를 나눠드리고 있어요. 이런 무료 고급 정보들을 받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니까요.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포스코DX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해주면서 이천이십삼 년도를 보냈지만 이천이십사 년도는 이렇게 떨어졌고 계속해서 하락을 했고요. 또 장이 좋았던 이천이십오 년도는 완만하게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. 자, 이런 상황에서 볼 때 이 종목이 계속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추세를 만들어주고 또 이렇게 중요한 라인들을 돌파만 해준다면, 여기서 만들어가서 돌파만 해준다면 삼만 백오십 원만 돌파를 해준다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자, 그런 상황들 속에서 한번 이 종목을 살펴보면 중심선 반등과 하한선 반등 잘 나와주고요. 스퀴즈 뚫어주고 삼 일차 매매법도 잘 됩니다. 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수익 실현 가능한 구간들이 나오고요. 지금은 두 바닥 패턴 찐반등 나왔습니다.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수익 실현 중이실 거고, 지금 이, 이 상황에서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중심선 반등이나 하한선 반등 노리셔서 반등하는 거 확인 후 진입을 해서 수익 실현하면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. 한국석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석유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큰 변동성을 만들어줬고 이때 급등을 했고요. 다시 한번 빠져서 스퀴즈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, 자, 이 종목의 상승전을 한번 살펴보면 항상 이렇게 스퀴즈가 나오고요. 그리고 위로 찢어주고 삼 일 동안 안 빠지면 수익 구간을 줍니다. 이 패턴이 또 어디서 나오냐면 이때도 나왔죠. 스퀴즈를 위로 찢어내고 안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수익 구간을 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또 지금 상황을 한번 더 살펴보면 스퀴즈에서 위쪽으로 찢어주는 움직임이 계속 나오고 있죠. 거래대금이 나와주면서 계속 위쪽 무빙을 쳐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볼린저 밴드를 위로 찢어주고 이런 식으로 추세가 만들어진다면 중심선 반등과 또 하한선 반등을 노리고 진입해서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. 꼭 다 짜, 다, 다 왔다고 사시는 게 아니라 반등 나오는 걸 확인하고 진입해서 수익 실현하시는 겁니다.
또 이 종목의 시가총액은 어제 기준 천팔백억 원이고요. 또 코스피 종목이고 소형주입니다. 이 부분 참고하셔서 비중 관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에스케이케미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은 계속해서 우하향하다가 이때를 기점으로 올해 사월을 기점으로 급격한 상승을 해준 그런 종목인데요. 그리고 나서 이때부터 칠월부터 서서히 빠지다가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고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렇게 신고가 돌파까지 해줬고요. 이 종목의 시가총액은 일조 천팔백억, 일조 이천억 정도 되고요. 중형주고 코스피 종목입니다. 자, 이 종목은 여기서 한선 반등 잡아서 수익 실현 가능하고 오일선 반등도 가능하고요. 중심선 반등 매매도 수익 실현 가능했고요. 또 하한선 두 바닥 패턴에서 횡보하고 후 상승도 수익 좋습니다. 또 하단선 반등 후 상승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으니까 제가 그동안 알려주, 알려드렸던 매매법을 적용하시면 좋은 수익이 날 것입니다. 앞으로 이 종목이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펼쳐질 텐데 중심선 반등과 하한선 반등을 똑같이 적용하셔서 반등 확인하신 후에 꼭 확인하신 후에 진입해서 수익 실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 있는 이 번호 공일공 구구칠팔 팔팔오구 이 번호로 유튜브 영상 각 영상마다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, 키워드가 단어가 있으니까요. 그 단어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거나 또 구글 폼 링크를 만들었으니까 구글 폼 링크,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같이 있는 구글 폼 링크로다가 이런 무료 정보 나눔들 신청을 하시면 어떤 서비스가 제공이 되냐, 첫 번째로 매매일지 같은 것들을 보내주시면, 매매 영상이나 매매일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또 어떤 부분들이 잘못됐는지, 어떤 부분들이 아쉬운지, 또 어떤 부분들이 잘 됐고 이런 부분들을 계속 반복하시면 수익이 날 것 같다 라는 그런 피드백과 또 솔루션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. 또 단타 매매, 또 수익 매매 같은 매매 기법들에 대한 핵심 강의, 그런 기초부터 심화까지 그런 강의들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, 또 종목을 고르는 꿀팁과 노하우들, 이를테면 오전장에 강하게 움직이는 오전장 급등주를 보는 능력과 또 그런 종목을 추천을 또 해드리고요. 또 스윙으로 들어가기 좋은, 스윙 매매로 접근하기 좋은 그런 종목들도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또 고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.
또 마지막으로 실전 매매 영상, 제가 직접 매매한 실전 매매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의 실전 매매에 곧바로 적용이 가능한 제 관점 나눔과 또 제 타점 강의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강의 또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해 드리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영상 보주셔서 감사하고 트레이더 그로밋이었습니다.